5월 셋째 주 정상 대결 뉴이스트 대 밴디트 밴디트.
5월 셋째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주세요. 오늘의 최종 결과 먼저 음원 판매 점수입니다.
음반 판매 점수입니다.
글로벌 팬 투표 점수입니다.
소셜미디어 점수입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 1위는 뉴이스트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
반디 뿌리뿌리.
언니 들어오시고 계세요?
반디 뿌리뿌리. 저희가 킨 이유는?
잠깐, 자, 우리 이제 인사드릴까?
네.
자, 잠깐만, 나 심호흡 좀 할게. 밴딧?
Be ambitious. 안녕하세요, 밴디트입니다.
잠깐만, 여러분, 우리가 왜 켰어요? 왜 V LIVE 왔어요?
1위 후보에 올랐었어요. 올랐어요.
우리 여기 조용히 해야 되는 스트야? 언니 약간 조용히 해야 돼.
아니에요?
한번 들고 뛰자.
오케이.
이 모든 거는 반딧불들이 있었기 때문에
맞아, 우리 반딧불 때문이야.
할 수 있었던 거였잖아요.
우리 반딧불 세리머니 한번 해요.
그게 반딧불 세리머니예요?
네. 반딧불 사랑해요.
반딧불 사랑해.
화이팅!
반딧불! 반딧불 사랑해요.
1위 되는 그날까지 기대에 부응하는 그리고 열심히 하는 반딧불 될게요. 반딧불 될게요.